전 세계에서 꿈을 좇아 한국을 찾은 외국인 유학생 수는 2014년에 84,891명이었는데 2019년에 급증하여 16만 165명으로 5년 새에 2배 가까이 증가하였습니다. 유학생들의 출신 국가는 181개로 사실상 전 세계의 거의 모든 나라에서 온다고 봐야 합니다. 그중 중국 국적의 유학생들이 가장 많고 베트남, 몽골, 우즈베키스탄, 일본, 미국 등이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그러면 해마다 늘어나고 있는 유학생들은 한국에서 어떻게 또 어떤 생활을 하고 있을까요? 꽤나 많은 유학생들의 생활을 각각 모두 보여주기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현재 학사 학위를 위해 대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 몽골, 베트남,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유학생들의 평범한 일상 속에 숨어있는 소중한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에서 온 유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토야라고 합니다. 저는 몽골에서 유학하러 온 지 3년이 지났네요. 지금은 순천향대학교에 다니고 있고 3학년입니다.
저 이름은 자니벡이라고요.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유학생입니다. 한국에 온 지 거의 3년 됐습니다.
저는 한국에 온 지 5년쯤 되었습니다.
저는 원래부터 약간 좋은 교육을 받고 싶어서 한국에 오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저는 교육 부문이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나라들 중 하나에서 살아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한국을 선택하게 됐죠.
베트남 5년 전에 한국 음악, 드라마, 영화 너무 유명해가지고 저 그때 한국 아이돌 너무 좋아해서 한국 오기로 결정했어요.
도야 씨, 혹시 요즘 수업 방식은 어떻게 됐나요?
모든 수업이 비대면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비대면으로 해서 실시간이나 아닌지는 상관없이 다 녹화되고 올려서 시험 공부할 때나 이해하지 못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공부할 때는 너무 좋아요. 하지만 저는 대면으로 수업이 진행됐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저는 친구들과 교수님과 다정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그리고 진짜 대학생활과 유학생활을 해보고 싶어요.
기숙사 방에서 몽골에서 온 친구와 둘이 살고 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4인실에 둘이 살아요. 우리 기숙사에서는 화장실과 샤워실이 공동이고 또 엘리베이터도 없어서 좀 불편하긴 불편해요. 방에서 요리할 수 없어서 우리는 식사를 편의점에서 먹거나 아니면 학교 식당에서 먹는 편입니다. 아는 언니였는데요. 네. 오늘은 전원에서 알바 자리가 나왔대요. 그래서 저기로 빨리 가야 할 것 같아요. 수업은 방금 끝났어요.
한국에서 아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아르바이트 자리를 찾는 것이 쉽다고 합니다. 아는 사람들의 소개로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토야도 오늘 아는 언니를 통해 아르바이트를 찾았다고 하네요.
아저씨 조금만 빨리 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몽골에 있었을 때 단 한 번도 아르바이트를 해본 적이 없었던 토야는 한국에 와서 여러 가지 일을 해봤다고 합니다.
2년 전에 처음 알바를 해봤어요. 그건 여름방학이었죠. 외국인 학생들은 공장에서 일하는 것이 금지라서 하는 일들은 대부분이 식당에서 서빙이나 설거지 아니면 야간 택배, 편의점에서 일하기도 해요. 지금까지 해온 알바 중에서 가장 힘든 것이 농사짓는 거였습니다. 그거 너무 더운 날이었는데요. 아침 9시에 시작하고 5시에 끝난 걸로 생각하고요. 그리고 감자를 재배하는 일을 했어요. 너무 어려웠고 전 하루만 하고 포기했죠. 그리고 그렇게 힘들어도 7만 원 받은 걸로 기억나요. 너무 어려웠는데 그냥 더 열심히 해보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지금 어떤 아르바이트를 하려고 뛰어가는 걸까요?
알바 가려고 했는데 이번 열차는 딱 와가지고 이번 열차를 놓쳤으면 알바를 못 하게 되는 것이어서 그냥 됐어요.
유학하면서 좋은 점이 먼저 경험이에요. 약간 유학은 그런 자체가 원래 경험이잖아요. 어떤 좋은 교육도 많이 받아가지고 그래서 저희 생각에는 그것이 좋은 점이라고 생각해요.
한국에서 느끼는 좋은 점을 날씨가 좋고 그리고 한국 교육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주말에 시간 있으면 알바하는 편인데요. 그리고 오늘 여기 알바 생겼다고 해서 하려고 왔습니다. 지금은 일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지금은 12시부터 시작하고 8시까지 진행한다고 합니다.
아침에는 공부하고 오후부터 저녁 늦게까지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열심히 사는 토야는 정말 대단합니다. 월요일 오후 이 시간에 토야가 열심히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데요. 다른 나라에서 온 유학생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베트남에서 온 유영 씨와 만나보겠습니다.
지금 기말고사이라서 공부하려고 책 찾고 있어요. 저는 도서관에서 책 잘 찾지 못해서 아마 한국 친구 부탁해야 돼요.
네, 죄송한데 저는 이 책을 찾지 못해서 혹시 찾아줄 수 있어요?
유영 씨는 한국에서 거의 5년 동안 살았는데 아직까지 익숙하지 않은 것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중 하나가 도서관에서 책 찾기라고 하는데요. 책을 찾을 때는 대부분 한국 학생들에게 부탁해서 도움을 받곤 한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아, 저는 요리하려고 해서 마트에 좀 가서 야채, 토마토 그런 거 사려고요.
어떤 음식 요리하려고 그래요?
아, 오랫동안 베트남 음식 많이 먹지 않아서 베트남 음식 요리하려고요.
아, 네.
이거 필요하세요?
네. 혹시 이게 며칠 동안 드시나요?
네, 3일 동안 먹어요.
아, 혹시 그럼 한 달에 생활비로 얼마나 쓰시나요?
아, 40만 정도 써요.
아, 그래요?
13,850원이요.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카드를 챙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기숙사에서 학생들이 냉장고 다 같이 써요. 음식 다 여기 보관해요.
조리실에 매일 6시부터 8시까지 열어요. 근데 별로 학생이 밖에 먹어서 여기 사람 별로 많이 없어요. 베트남 음식 매운 거 많이 없으니까 한국 음식 매운 편해서 저는 한국 음식 잘 못 먹어요. 저는 일주일 두 번씩 엄마, 오빠랑 영상통화해요. 엄마 맨날 계속 저한테 밥 챙겨 먹으라고 했어요.
드디어 유영 씨의 요리가 끝났네요. 유영 씨는 고향이 그리울 때마다 자신이 좋아하는 음식을 해 먹습니다. 엄마처럼 맛있게 요리하지는 못해도 고향 음식을 먹으면 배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불러온다고 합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자니 씨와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어디 가시나요?
저는 지금 알바하러 편의점에 가는 중이에요.
아, 어떤 편의점에서 알바하시나요?
저는 CU라는 편의점에서 알바하는 거예요. 편의점에서 알바하는 좋은 점이 약간 카운트만 하고 약간 물건도 정리하고 진열하고 그런 편한 알바예요. 한국인들이 들어올 때는 저기 외국인이라는 곳을 보면서 좋은 반응이 있고 안 좋은 반응도 있어요. 사람들이 다 달라요. 네. 아무 알바는 다 힘든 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laughs>
가장 어려울 때가 어학원이 아니라 대학교에 입학했을 때였죠. 왜냐하면 교수님들의 강의부터 주별 과제까지 다 한국어로 쓰였었어요. 한국에서 한국어를 잘 이해하지 못하면 소통하지 못하죠.
저희 힘든 점이 첫 번째 저희 생각에는 문화 충격이라고 생각해요.
가장 힘드는 거는 의사소통 있죠. 처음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입학했을 때 과제 어떻게 하는지 이해할 수 없어요. 그래서 너무 힘들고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서예 씨 오늘 많이 힘들었죠?
네, 물론 힘들었죠. 나요, 뭐 우리 할머니가 젊은 사람들이 자고 일어나면 어려움이 다 없어진다고 해서 그냥 기숙사에 가서 쉬면 돼요.
아, 네. 혹시 밥은 드셨어요?
네, 밥은 제공했죠. 오늘은 김치찌개 줬어요. 매운 것을 못 먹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먹고 말곤 했어요.
혹시 오늘 방 몇 개 정도 청소했어요?
15개 정도는 청소했어요. 원래는 우리는 8시에 퇴근해야 하는데 오늘은 빨리 끝나서 나와도 된다고 해서 지금 나갔어요. 지금은 5시 30분이네요. 12시에서 시작하고 5시 정도는 일한 것 같아요. 6만 원 받았습니다.
네, 지금 기숙사 갈 거죠?
네, 지금은 기숙사로 가야죠.
오늘도 고생하고 힘들었던 투야 씨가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한 큰 희망을 가지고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집에 언제 갔다 왔어요?
마지막에 2년 전에 집 갔다 왔어요.
저는 2년 전에 갔다 왔습니다. 자기 나라로.
저는 2년 전에 몽골로 한 번 돌아온 적이 있는데 그 다음에 다시 가본 적이 없어요.
부모님들이 네, 되게 보고 싶죠. 특히 코로나 때문에 1년 전에 저희 부모님들이 코로나 확진자가 되셔가지고 그래서 저는 그때는 너무 힘들고 되게 보고 싶은 마음이 되게 확 폭발했어요.
가족들을 물론 많이 보고 싶습니다. 빨리 집에 돌아가고 싶어요.
코로나가 더 나아지면 약간 그때는 아마 나아지면 상황이 더 좋아지면 저는 아마 돌아갈 것 같다고 생각해요.
코로나 너무 심해서 오랫동안 부모님 만나지 못해서 당연히 보고 싶죠. 빨리 졸업하고 싶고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고향과 가족을 떠나 낯선 땅에서 혼자 보내는 20대의 유학생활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익숙하지 않은 언어를 통해 지식을 얻기 위한 노력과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는 용기가 필요하고 아파도 슬퍼도 참아야 하는 그들의 마음고생이 보통은 아닐 겁니다. 유학생들이 갖는 어려움으로는 언어 실력의 부족, 생활비와 학비 마련을 위한 아르바이트하기, 자국과 다른 문화에서 받는 충격, 고향에 대한 그리움 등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많은 어려움을 겪어도 한국에서 꿈을 향해 도전하고 있는 이들이 대단하지 않습니까?